돼지 소리가 난다. 어디냐? 돼지 자식. 뿅. 역시. 이게 정면에서 보니까 머리카락이 짧아진 것, 머리가 좀 짧아진 것 같기도 하고. 아, 그거 말고 돼지코가 있어요. 그 공작 부인이 자기가 요리해야 되는데 돼지코가 도망갔다고 하는 그런 게 있는데. 머리도 나름 흑발머리도 꽤 괜찮잖아요. 지금 물속이라서 이렇게 퍼지나. 돼지코가 분명 여기 어디 있는데 저 안에 있나? 여기서 한번 저기 있네요. 이거 들어가면 분명 다 다칠 텐데. 엽! 근데 깔리면 어떻게 되지? 사라짐. 와, 뭐 이렇게 높이 뛰어? 이야! 이제 올라갈 필요 없는데. 이번에도 치마 밑은, 예, 블랙홀입니다. 아, 이게 높게 띄우는 이유가 있었네요, 여기. 이런 아이템들이 중간에 이걸 밟고, 좋아. 저기서 오면은 아이템 몇 개 있지만 뭐 안 먹어도 무관할 정도일 것 같고. 크기가 저 정도 되면 진짜 조개 이렇게 다무는 힘이 되게 세잖아요. 압력이. 뒷문 열어도 되나? 리들.
이게 뭐 팔 같은 게 이렇게 전달될 수도 있지 않을까.
I was the last one in the library the night of the fire. The log I added to the grate was dead when I went upstairs to bed with Dinah. If it wasn't, I may be responsible for my family's deaths.
두 번째 열쇠구나. 이게 앨리스 가족이 다 이제 불타 죽었는데 그 책임이 이제 앨리스한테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 같은데, 고민이라기보다는 죄책감? 그럴 법도 하죠. 근데 그것도 정확하지가 않아요. 왜 앨리스의 기억에는 이제 자기는 분명히 그 난로의 불을 다 끄고 갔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 또 뭐야? 너냐? 이거 어떻게 하지? 아하. 머리를 쓸어주모. 무슨 유령같이 생겼네요. 이런. 제가 폭탄을 들고 있을 때 쏴가지고 이렇게 쓰러뜨리는군요. 귀찮게 시리. 여기로도 역시 그럼 그렇지. 뿅! 이쪽으로 가가지고 이게 슈링크 약을 먹었을 때만 보이는 거라 가지고. 아, 또 저기야. 뿅.
I'm pleased you love my pictures, Alice. Photographs are a kind of imitation. A great painter captures a true likeness.
아니, 이 정도는 지금 쉬운 편이야. 아, 이거는 어차피 이런 공간은 숨겨져 있는 공간이니까 뭐 상관없는데. 나중에 게임 본편에다 이런 걸 섞어 놓는다니까요. 이게 뭐 왔다 갔다 해야 돼. 하다가 막 이거 모아가지고 보고 다시 점프했다가 막 이런 두 가지 이상의 액션이 여러 가지 막 한꺼번에 펼쳐져야 되는 이런 게임 싫어합니다. <laughs> 아자님 안녕하세요. 고생이라니까요. 자, 이쪽으로도 가야 여기가 아마 길이겠지만 저쪽에도 뭔가가 있을 것 같으니까 뭔가가 있네요. 여기서는 분명히 점프가 될 것 같은데, 자, 아, 이게 <clears throat> 안 보여서 그렇지 괜찮구나. 투명한 데 위에 올라가 있어도 괜찮대. 와, 야, 야, 괜찮은 줄 알았어. 마지막에 뚫려 있구나. 아, 마지막에 그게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틈이 있었나 보네요. 기둥 뒤에 공간이 있어요도 아니고. 여기서 툭 떨어졌는데. 이렇게. 아, <laughs> 이거 무서워, 이거. 돼지. 돼지코 소리가 나는데, 저기네요. 아, 움직여. 발판이 움직여. 이게 통째로 돌아가네? 자, 저 뒤에, 먹을 수 있는 게 나타났고. 아유, 왜 이렇게 움직이지? 저도 가끔 그런 생각이 들긴 해요. 제가 왜 <laughs> 다시 아닌가? 다행이다. 여기 야, 체크포인트가 있네. 그래도. 와, 아니 이게 <clears throat> 가끔씩 최고점에서 이렇게 안 뛰어질 때가 아니군요. 죄송합니다. 제가 못해서 그래요. <laughs> 어디로 가야 되냐. 참 어제 그 드래곤 길들이기 2 봤는데 좀 one에 비해서 좀 느슨하다기보단 전체적으로 좀 지루하긴 했는데 죽음. <laughs> 이거 여기서부터 미치겠네. 예, 영화는 좋았어요. 뭐 그 비행씬 같은 거 특히 저 IMAX 3D로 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그 IMAX 3D가 이번 주 언제부터라더라? 이번 주 언제부턴가 그 명량으로 다 바뀐다고. 야, 명량은 진짜 그 CJ가 깡패짓 너무하는 것 같더라고요. 진짜 극장 가면 절반 이상이 전부 다 이 명량이야. 스크린이. 아, 그 사람들이 너무 <clears throat> 다들 명량 보니까 저는 명량 보기 싫더라고요. 예, 나중에 VOD 나오거나 뭐 좀 그때쯤에나 봐야지. 자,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는 거의 상영가도 없을걸요, 지금? 내려간다는 얘기가 있던데. 예, 저는 일찌감치 봤었습니다만.
What lies beneath this patina of civility? Something wicked, I'll wager.
해적도 지금 200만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가까스로. 해적은 별로 재미없었는데. 이거 귀엽네. 이거 은근히 귀엽네. 이거 이토준지의 그거 생각 아니야? 공포의 물고기. 저는 가오갤이 한국에서 이 정도 취급받을 줄도 몰랐어요. 그래도, 아니, 뭐 아무리, 마블 팬 아니면 모르는 내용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영화 자체도 좀 뜬금없긴 해도 볼만하긴 했었는데.
뭐 아무리 마블 거라고 해도 이게 저는 CG가 아주 그냥, 와, CG는 정말 CG로 도배를 했구나. 도배가 아니고 처음부터 끝까지 CG 영화인데 뭐. 데지코. 저랑 친구들은 그냥 저냥 보면서, 아, 거기 또 음악이 그게 저기 미국 쪽에서는, 북미 쪽에서는 되게 흥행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음악들이 또 그 왜 OS로 쓰이는 어썸 팝이라고 90년대에 유행했던 그쪽 노래들이 있어서. 저는 윈터 솔저 진짜 재밌게 봤었는데, 극장에서 봤을 때 퍼스트 어벤져스 그 액션들에 비하면 저는 퍼스트 어벤져스는 되게 괜찮았었거든요. 근데 액션은 좀 캡틴 아메리카가 액션에는 진짜 뭐 할 게 없다 생각했는데 윈터 솔저는 보고 그거 생각을 바꿨었어요. 와, 얘가 방패 차징하면서 달려가는 그게 와 진짜 쩐다 이랬는데. 자, 6273님 안녕하세요. 윈터 솔저는 블루레이 하나 사고 싶네요. 네, 안녕하세요.
There's no time to waste. There's no time at all.
얼씨구? 매드해터? 어이 뭐야? 디펜스인가? 아휴. 야, 이게 뭐 회복 아이템이나 그런 건 하나도 안 주나 보네요. <clears throat> 네, 그 방패로 막 퉁퉁. 오, 해피도 해. 놀라운데? 아이고. 오! 야, 시간 얼마 남은 거야? 남은 걸 가르쳐줘야지, 이거. 사실 토르2는 별로. <laughs> 저는 토르는 정말 토르 1도 그랬지만.
Come, Alice, don't dawdle. You've Already missed the train.
응? 아, 이걸 주는구나. one보다 낫긴 했죠. 근데 그래도 2도 딱히 <laughs> 좋다고. 진짜 로켓 빼고는 뭐, 아, 토르. 토르는 진짜 로켓 띄워주려고 하는 것 같지, 이게. 토르는 로켓 없었으면 아마 시리즈가 없어지지 않을까. 여기 어디서 그 데지코 소리가 나는데. 아, 저기네요. 불쌍하다. 그래요? 안타깝네. 여기는 어디? 아, 유령 나왔다. 유령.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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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역시 마블 시리즈 하면 스파이더맨이죠. 소니가 빨리 스파이더맨 판권을 마블한테 넘겨준 걸로. 그래가지고 이제 토니 스타크가 피터한테 막 돈을 주는 거야, 뭐. 아이고, 이 불쌍한 거지 새끼.
Most theatricals and gaffes are unsuitable for young persons.
피터랑 있으면 뭐 토니한테도 큰 도움이 될 건데.
Punch and Judy dust-ups are no more than vulgar domestic arguments.
자, 근데 이쪽은 끝난 것 같고 이제 정면으로 가면 되겠죠.
근데 어메이징도 액션 쪽은 확실히 어메이징이 더 나았어요. 확실히 좀 뒤에 만들어진 거라 그런지. 저도 샘 레미 판 좋아하긴 하는데. 오! 오! 뭐지 이 똥덩어리는? 똥이다! 똥이야! 요! 생긴 게 참. 아이고. 퐁퐁퐁퐁퐁퐁퐁. 아, 이게 얼굴 보여줄 때만 쓸 수가 있군요.